예, 아청법이 적용됨에 있어서 유죄, 무죄를 가르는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나이 인식 여부입니다. 아동 청소년임을 미필적으로나마 인식할 수 있었어야 하지만 이 범죄가 성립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동 청소년임을 몰랐다라는 것을 입증을 하실 수 있으면 아청법은 적용이 안 되고 일반 형법이 적용되게 됩니다. 아청법 위반에는 해당할 수 있지만 형법 위반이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아예 죄가 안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나이 인식 여부는 굉장히 중요한 변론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가장 많이 상담을 받는 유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나이 인식을 제대로 하지 못한 경우입니다. 가장 요새 많이 하시는 게 오픈 채팅을 많이 하시잖아요. 이제 오픈 채팅에서 누군가가 자신이 십구 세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성매매를 한다든지 뭐 성관계를 한다든지 어 이런 것들을 했는데 그게 이제 아청법 위반에 해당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이런 모호한 문제가 있는데요. 사실은 그거는 우리나라 특유의 그 만 나이와 한국 나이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 좀 성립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일괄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일단 십구 세라고 얘기하는 게 만 십구 세예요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만 십칠 세 혹은 십팔 세, 한국 나이로 십구 세일 수도 있다는 것을 인식하셨기 때문에 고의가 인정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. 그 실무에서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